네.
아니, 가사 너무 좋네요, 하영 씨.
네, 너무 잘 썼네요.
아, 누가 썼죠?
누가 썼는지 진짜 너무 잘 썼죠?
제가 아니 너무 잘 써서 너무 잘 써서 제가 하영이한테 너 솔직히 말해봐, 이거 다른 사람이랑 같이 썼지 이랬어요.
아, 누가 대리 작사해 주신 줄 알고?
아니 아니 뭐 정말 누가 같이 쓴 줄 알고 너무 잘 써서 그 정도로.
헉, 정말요? 감사합니다.
하영이가 되게 감성적이에요.
진짜
진짜
맞아,
F 그 자체.
맞아 진짜.
네, 아무튼 이제 Pink Drive가 이제 어느덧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
맞아요.
벌써?
에이, 아, 그러니까 정말.
벌써? 벌써? 끝났어?
네, 이제, 이제 저희가 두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
아, 정말 알다가 잘한다.
좀 더 아쉬운 척 해주시면 안 돼요?
안 돼요. 안 돼요.
네, 어, 아쉽지만 저희가 두 곡만 남겨두고 있는 관계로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.
되게 연기통 같긴 한데
네, 오늘 즐거우셨죠?
눈을 왜 이렇게 깜빡거리시는 거예요?
뻔뻔하다, 뻔.
앞으로 연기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아무튼 어, 에이핑크의 지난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여러분께서 원하신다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
그러면 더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?
뭐 보고 싶으시면은 뭐 앵콜 외치시면
대신 조금 늦게 외쳐주세요.
네, 조금만 시간 주시면은 저희가
이거 할 게 있어가지고 안에서
시간이 너무 조급해.
뒤에서 할 게 있어서 네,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나올 수도 있는데 안 나올 수도 있고.
어, 할 게 있어서.
It's good.
<laughs> 네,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
It's good. 깜빡거리시.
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근데 저 이제 감정 좀 잡, 잡, 자, 감정 잡으실게요.
우리 좀 슬플게요.
팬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입니다.